명성교회가 걸어온 지난 사십이 년. 그것은 바로 주님이 오셨던 이유, 선교의 사명 때문입니다. 명성교회는 개척 초기부터 국내외 여러 선교를 진행하며 하나의 개교회로서는 감당하기 어려운 수많은 사역을 해왔습니다. 나라와 이웃, 디아스포라와 함께하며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라간 시간이었습니다. 명성교회는 해외 선교를 시작하며 세계 최빈국으로 알려진 에티오피아의 수도 아디스아바바에 엠씨엠 명성기독병원을 설립하였고 엠엠씨 명성의과대학 설립을 통해 다음 세대 인재를 키워나가고 있습니다. 브라질 아마존에 거주하는 원주민을 위해 그들의 언어로 쓰여진 성경을 보급하였고 캄보디아와 필리핀에 기술학교와 한국 아카데미를 세워 선교에 앞장섰습니다. 지금도 수많은 나라에 선교사를 파송하고 교회를 개척하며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향기를 전하고 있습니다.
사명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 놀라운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감당하기를 바랍니다.
국내 선교 또한 활발히 이루어졌습니다. 용산 참사 유가족 위로, 서해안 기름 유출 사고 현장 봉사, 병원 선교, 교정 선교, 장학관 설립을 통해 어려운 이웃과 함께 걸었고 광복 칠십 주년 평화통일 기도회, 세계교회연합회 제십 차 부산총회, 국군장병을 위한 연무대 교회 설립 등을 통해 한국교회의 연합된 섬김의 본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모든 선교 사역에는 교회와 목사님의 섬김을 따라 기도로 동참하고 함께한 성도들이 있었습니다. 특히 다음 세대 주역 청년대학부는 예수님을 따라 밝고 멀리 가는 빛이 되기 위해 매년 말씀 집회와 나눔 마켓을 개최하여 재능 기부와 물품 판매로 얻은 수익금을 기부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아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행함으로 이어가는 것. 그것이 바로 명성교회의 선교 현장입니다.
저는 우리 명성교회에서 많은 주님의 일꾼들이 나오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여러분 선교할 때 여기서 하나님의 나라의 일꾼들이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에 참여하는 이 귀한 일들을 저와 여러분이 감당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직 주님의 은혜로 채워진 명성교회의 선교 여정. 지나온 시간만큼 앞으로도 명성교회의 선교는 멈추지 않고 더 낮은 곳으로 흘러가는 사랑이 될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 이 모든 것이 은혜라네, 이 모든 것이 주의 은혜, 은혜, 은혜라네.
은혜, 오직 예수뿐
은혜라네.